뻐니뻐니 뻐니피싱. 제가 애용하는 저의 내 마음의 1호 메가오. 금어기, 이제 막 금어기 풀린 첫날이어서 나올 거는 같은데 글쎄요, 제가 올해 문어를 한 번도 안 해봐갖고 올해 낚싯대도 새로 나온 새 낚싯대고 그래서 약간 걱정은 되지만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비가 요즘엔 너무 잘 나오니까 지금 백경거 BKC도 예전에 이거 다 만들었었거든요. 근데 뭐 골라 쓸 수 있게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몽크로스 것도 뭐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. 채비는 골라 쓸 수 있도록. 이제 만들지 마요. 그냥 다 이렇게 사서 써도 잘 잡히더라고요. <laughs> 점지 하나 해주시죠? <laughs> 안 나오면 타신 거예요 이제. <laughs> 이 머리 수술 뭐 막 이렇게 부벼갖고 하라고들 하더라고요. <laughs> 꾸불렁꾸불렁. 한번. 그리고 여기 외연도는 원래 광어가 엄청 많이 나오는 데니까 광어랑 문어랑 같은 서식지에 있다고 하니까 잘 물 것 같아요? 골랐으니까 말씀 좀 해보세요. 잘 물 것 같아요?
네.
오케이. 피문어는 그 산란철에 이렇게 가까이에 들어와서 내만 앞쪽에 있다가 산란을 하고 또 연하 뭐 모래 사이에 와 있다가 나가는데, 지금 여긴 돌문어잖아요. 돌문어가 금어기다가 오늘 첫날이니까, 풀린 첫날이니까 어디에 숨어 있는지 잘 모르니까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10마리 그래도? <laughs> 그리고 낚싯대를 선별을 할 때 보통 분들이 저도 예전에 그랬고 다운샷대로 범용대로 해서 계속 여러 가지를 낚았거든요. 되긴 됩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낚싯대를 만드는 거에서 지금 오늘처럼 문어 같은 아이들은 바닥에 붙어 있잖아요. 그 바닥에 붙어 있는 아이를 뜯어내기 위해서 주는 힘하고 참돔이나 광어나 올리면서 떠 있는 고기를 잡는 그 낚싯대가 주는 그 힘하고 그 부분이 달라서 용도를 잘 정해서 쓰면 조과에 더 도움이 됩니다. 같아, 그치? 물이 너무 맑다. 어제 원래 여수 돌문어나 통영 이런 데 가면 그네에 붙어 있으면서 우리가 보통 그 채비를 10개 이상 끊어 먹고 그렇게 잡는 이유가 걔네들이 어딘가에 거치를 <laughs> 숨기고 막 이렇게 있는데 지금 상황은 몇 군데 이렇게 돌았는데 다 뻘이에요. 지금 쭈꾸미 금어기에 있는 그 쭈꾸미를 먹으려고 얘네가 뻘에 들어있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뭐 하냐고, 나와야지. <laughs> 어디 있니? 어디 있니? 아, 나 뜨거운 거 못 먹어. <laughs> 네.
비벼줘야 돼요?
<laughs> 나는 들고 오면서 아, 안 발라갖고 이러길래 저거 비비크림인 줄 알고 아, 나도 얼굴 안 발랐는데 이렇게 말을 했더니 이런 된장. 애기에 발라서 새우 향이 나. <laughs> 새우 향 나는 거래. 아, 진짜 얼굴에 바를 뻔했네. 왔어?
우와.
왔어? 왔어? 아, 놀래미? 거기? 어? <laughs> 보통 우리가 물고기나 그 어류들은 색맹이어서 명암만 구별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현상을 스펙트럼을 생각하면 돼. 그러니까 문어나 뭐 두 종류 할 때 갑오징어나 지금 우리가 다운 샷 해갖고 광어 잡으려고 하잖아요. 지금 문어가 안 나오니까 요럴 때 웜 색상을 선정을 할 때 스펙트럼 생각하면 됩니다. 스펙트럼 하면 빨주, 노초, 파남 보잖아. 그러면은 빨주, 노까지는 맑거나 뭐 요런 날 그 위에 거를 색상을 사용하고, 초록은 제가 지금 계속 초록을 사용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초록은 중간색이어서 다 써도 되고, 그 다음에 파남보 같은 경우에는 흐리거나 날이 좀 진할 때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좋거든요. 원래 낚시도 과학이에요. 이렇게. 그렇고 그런 거를 잘, 물론 선호하는 색깔을 쓸 때 마음의 안정을 찾아서 더 좋기는 하지만 그 색상 구별할 때 그 스펙트럼을 항상 생각을 하고 쓰면 좋아요. 근데 저는 광어 다운 샷을 할 때는 항상 빨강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마음의 <laughs> 안정을 위해서 빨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뻐니뻐니 뻐니피싱.
그러네. 왔다, 왔다. 광어네? 에이,
그냥 들으세요.
입질은 시원하네. 왜 이런 게 입질은 시원한 거예요? 입질은 그냥 짱 때렸는데. 시작은 항상 먼저 하는데 올라오다 작아지는 것 같아. 여기 누가 바꿔치기 하나? 장수 여기 밑에?
조금 낫네요.
왔어. 다 올라왔어.
주세요. 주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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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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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내가 핑크한테 졌어. 핑크한테 졌다고. <laughs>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광어 맞아.
바짝 들으세요. 더 감아, 더 감아, 더 감아, 더 감아, 더 감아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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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예. 와.
방생 같다고?
방생이어도 형, 방생이어도 나 원래 한 판 찍어줘.
한 판 찍어줘. 난생 처음 잡은 거?
예.
난생 처음 잡은 광어.
일단 여기다 내려놓으세요. 원래 사진을 형
일단 사진을 찍어달래요.
사진 찍어야 돼.
찍어야지 또.
놀래미인데? <laughs> 원래 문어 탐사를 온 건데, 아직 이쪽은 문어가 안 들어온 걸로. 군산 쪽에서는 연락이 왔는데 배 전체에서 뭐 5마리 이렇게 얼굴을 비쳤대요. 오늘 첫날인데. 근데 오천은 지금 문어 잡았다고 연락 온 배가 하나도 없어서 중간에 저희가 광어로 바꿔서 했거든요. 근데 광어는 제법 얼굴을 봤어요. 지금 이러면서 잡으면 대박인데. <laughs> 바로 연이어서 제가 7월 1일부터 이쪽 풀리고 이제 저쪽 아래쪽은 7월 8일, 7월 9일부터 풀리거든요. 그러면은 문어를 시작하는 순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천은 조금 더 있다 오는 걸로. 야, 뜰채 좀 해줘. 여기 있어. 밑에 있어, 저기. 커? 와, 대광어 나왔다. 나왔다. 대광어 나왔어.
뭐라도 한마디 해주시죠.
Nice. <laughs>
거의 들어갈 시간이 막판인데요. 갑자기 라스트에서 저 빼고 막 다 오더라고요. <laughs> 왔어. 히트. 너 내가 버린 분홍 주웠지? 아, 우리 바꿨구나. 오, 그래도 꽝 면했어. <laughs> 없다고! 마지막 멘트까지 다 나왔어. 가야지 뭐. <laughs> 에이. <laughs>
오늘 하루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
I feel it tonight. I feel it tonight. I feel it tonight. I feel it tonight.